아놀라 엠디랑 준등기를 하나 받았어요. 오! 바로 럭드 도영. 이렇게 하나는 양도 받았고 하나는 뽑았답니다. 교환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 진짜. 아무튼 이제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는. 아, 근데 야구복 셀카 너무 예뻐. 그리고 이거 되게 싸고 구성 좋다. 이런, 우와, 예쁜데? 티켓이랑요. 만족. 그리고 사진 포토카드 세트? 진짜 그냥 인화 사진. 그냥 진짜 그냥 인화 사진이고요. 그 두껍지도 않고 그냥 이런 거. 도영. 음, 예쁘다. 준등기가 왔어요. 아! 짜잔! 주얼 테니. 드디어 이공이일 끝! 포토북 테니랑 도영이, 그리고 주얼. 주얼도 드디어 끝났어요. 다음 준등기. 호. 이제 럭드도 최애 풀셋이 끝났어요. 저는 도영이 걸로 검은 색깔 사이즈 이를 샀어요. 포카 먼저. 뭐 이렇게 주네. 재현이랑 도영이가 같이 찍은 인생 네컷이 하나 있고, 에이알 포카, 그 다음에 이제 후드티. 헉, 이거 너무 귀엽다.
택배 두 개가 왔어요. 음, 페이보릿 홀카인데 이건 친구 거고 제 거는 딱 도영이 하나 샀어요. 이런 엽서. 예쁘다. 엽서랑 홀카 이렇게 왔고, 그 다음 택배. 이건 아마 인형, 인형이에요. <gasps> 귀여워. 바로 런, 런냥이입니다. 런냥이. 이랑 스티커. 스티커가 이렇게 왔고요. 런쥔 인형은 딱 이거 두 개 있어요. 찢어질 것 같은데? 헉, 귀엽다. 헉! 진짜 귀여운데? 끝! 약간 그냥 되게 저렴한 가격에 매칭이 됐길래 양도 받았어요. 어, 귀엽다. 준등기 세 개가 왔어요. 작은 거 먼저. 어, 텐. 이게 에스엠씨유 데이 버전. 데이 버전 텐을 양도 받았어요. 헉! 덤을, 덤을 이렇게나 많이. 헉! 짠! 에스엠씨유 나잇 맞나? 나잇 버전 도형인데 제가 안 샀는데 앨범 하나도 친구가 포카 하나 주면서 너 최애 구해 이래가지고 또 이제 감격을 해가지고 여튼 교환을 했습니다. 친구 덕에. 오복이 마태 맞죠? 이거 우와, 이거 완전 바보 콩알딱지잖아. 이런 투명 포카랑 스티커, 우와, 스티커랑 이거 엽서. 감사합니다. 대박. 마지막 준등기. 예, 짠! 예쁘다. 네, 이것도 양도 받았어요. 아, 귀엽다. 우리 같이 여행하러 가자. 아, 뒤에 글이 있구나. 어? 다 똑같은 말인가? 우리 같이 여행하러 가자. 얘도 이건가? 아니네? 아, 귀여워. 어, 깜짝아.
맞아, 나 그때 갔었잖아. 야, 진짜 귀여워. 모아보니까 더 귀엽네. 아, 귀여워. 이, 야, 진짜 귀여워. <laughs> 야, 얘 진짜 귀엽다.
기다려봐. 뭔가 될 수 있는 무언가 있지 않을까? 사 등? 사 등이래.
뭐지? 어, 뭔지 몰라.
뭔지 몰라.
저, 너 미, 미친 거 아니야? 너 사 등? 사 등이 카세트 테이프라고? 아, 거기 적혔는데 내가 못 본 건가? 야, 미쳤나 너.
이게 네 거예요.
아싸, 고마워.
너 해, 너 해.
너 최고다.
별거 아닙니다만.
고마워. 너무 귀엽다.
우리는 진짜 아이돌같이 찍었어야 됐나? 라는 생각을 문득 했어.
어, 아이돌처럼?
거 받으려다가 이성을 잃을 것 같아.
같이 같이 찍어줘.
예. 얘는 이렇게 이쁜 옷 입었는데 얘는.
너 감성 브이로거야? 그럼 이거 치워야 돼.
아, 어렵네.
야, 감성 다 뒤졌다.
제 하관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어차피 너 거니까 너가 모자이크 해도 되지.
아, 그 약간, 근데 알지? 약간 모자이크하면 더 더러워 보이는 게.
어. <laughs> 아, 그렇긴 하.
그냥 하관만 찍어. 하관 여기까지.
내가 일단 해볼게. 각도를 봐볼게.
얘를 홉 먹어야 돼?
어.
어. 음, 음.
아, 너무 웃겨.
음. 맛있다. 다들 빨리 try. 빨리 줘요.
준등기가 하나 왔는데 헉! 뭐야? 이거 음, 요거 두 개가 덤으로 왔어요. 어떡해. 감사합니다. 짠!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다. 예뻐. 드디어 에스엠씨유는 윈윈이 단체 빼고 도영이랑 텐 다 모았어요. 윈윈이는 단체밤만 구하면 되고. 아, 예뻐.
짠. 아, 이쁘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오픈 오픈.
감사합니다. 뭔데?
Open it, open it, open it, open it.
근데 받을 게 없는데? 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집도 아닌걸요.
길가나 <laughs> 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동 받으셨나요?
나 지금 대가리 깨고 싶어. 지금 화장, 화장해서 지금 참고 있는 거야. 맞박 치고 싶은데 화장해서 참고 있어.
예쁘더라.
아, 너무 예뻐.
인정, 개 이뻐더라.
고마워. 나 그러면 양도 안 받아야겠다.
아, 양도 받을 생각 있어?
아니, 나중에 그냥 예쁘니까. <laughs>
<laughs>
진짜 갑자기 사고가 고장났어.
태일아, 거기서 잘 살아.
야, 이거 봐봐.
안녕.
어! 삼칠.
거기 가봐.
야, 존, 존나 귀여워, 존나 귀여워, 존나 귀여워. <laughs> 얘나 빠지질 않네.
어, 뭐 먹을 때 꼭 하고 싶.
얘는 음식 먹을 때 꼭 있어.
뭐야, 우리.
찍어야 되는데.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 <laughs>
아, 진짜로.
우리 너무 오타쿠 같았다.
어떡해, 맛있겠다. 예. 어머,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떨려. 내가 하트 눌렀지.
응, 응, 눌렀어. <laughs> 방금 눌렀잖아. 아, 진짜 웃기다.
너가 뭔데 내 마음을 매달고 흔들어 날 어지럽게 씨발.
이미, 이미 매달린 거 아니야?
야!
이미 매달린 거 같은데? 야야야,
야, 마프 쓰러진다. <laughs>
어, 이거 돼?
미친 거 아니야?
Are you okay?
야, 잠깐만. 나 이거 내, 내가 이거 장례식에 틀어놓을게, 얘들아.
아, 뭐, 장례식장용. <laughs> 아, 우리 떼창할게, 우리 떼창할게.
뮤비, 어, 우리가 울면서 떼창해야 돼.
어, 떼창할게.
근데 나도 최애 솔로 나왔으면 좋겠다.
야, 이거.
달다.
야야야. 채솔로 달다.
야, 근데 순간 정적이 너무 오버했어.
야, 그니까.
야, 버스 온다, 버스.
야, 버스 온다.
야, 붙어, 붙어.
야, 그 소주 한 잔 줘라. 마카야 너무 고생했어.
마크, 아.
아.
보실래요?
씨발, 존나 귀엽지 않아?
<laughs> 아니, 보여줘야지.
이마크 일자 눈썹 맛있다.
여기는.
나 살까? 아, 나 고민 중. 이거 하나 살까?
산책은 아직
이미 약간 있지만 재미있잖아?
그치. 아, 어? 대박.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
음.
오.
아, 이거 랜덤이지? 어, 정우다.
어, 어. 아, 그, 엽서도 있네?
응.
나 구성품 하나도 몰라.
아, 야, 진짜 구려. 씨디.
싫어? 띠발, 띠발, 띠.
패스카드, 패스카드. 아, 이거 포카다. 패스카드 먼저 볼까?
그래, 그래.
안 떨려. 응, 안 떨려.
음, 음.
하나, 둘, 셋. 어, 정우.
어머!
한다. 하나, 둘, 셋.
좋다, 감이 좋다. 어? 야, 마크 나온데?
야, 마크인데?
<laughs> 우리 진짜 엽서 누구야?
바꾸자. 나 마크 뽑았어.
아, 이거는 거구나.
아, 엽서는 이건 거. 마크 나왔어.
야, 뭐야.
너 이거 잔이야? 바꾸자. 안녕하세요.
난 사지도 않았는데.
너 왜 다 우리 최애 뽑냐?
여기다, 여기다. 어, 어디로 올라가? 여기로. 우와. 귀여워, 도영이. 아, 완전 푹신푹신해. 잠깐만. 얍. 야호, 야호. 응. 네 개.
왕. 와.
진짜 귀여워.
아, 이거 진짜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어머.
아, 이거 귀여워. 야, 진짜 귀엽다.
아.
짜잔.
양, 귀엽다.
가볍게. 하나, 어? <laughs> 머리 맞다. 하나, 둘, 셋. 우와! 지성이랑 해찬이.
지성이랑 해, 해찬이 꼬, 꼬고네. 어! 어? 핸들이랑 쿤. 야, 개 잘 나왔어. 너무 잘생겼어. 야, 너무 잘 나왔어, 핸들이. 이거. 에바. 어! 야! 왔다. 문텔 왔다. 문텔 왔다. 아, 중복, 중복만 아니게. 진짜 제발 중복만 아니게. 오! 아! 야, 정우랑 재현이야? 야! 야! 도영아. <laughs> 제발, 도영아. 하나, 둘. 자, 누구야? 와. 태용이야. 어, 야! 저거 없잖아, 너. 대박. 야, 태용아, 잘 왔어. 바꿉시다. 마지막이야. 도영이랑 영호 안, 와, 안 오나 봐. 하나, 둘, 셋. 아, 야! 중복이다. 지금 재현이만 중복, 재현이 중복, 태, 태용이 중복, 해찬이 중복, 정우 중복. 야, 근데 도영이랑 서영 어디가?
마크 왔당. 아, 귀엽다. 이거는 제 친구가 런쥔이를 뽑아서 제가 마크를 구해다 주기로 해서 교환을 한 겁니다. 이것도 교환한 건데, 아! 테니 미라클 랜덤 팩. 아, 도영이! 최애를 다 내 손으로 뽑지 못해서 이것도 이것도 교환한 건데 진짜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지? 아, 요거는 친구 거고 정우, 이거 제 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짠! 이제 테니도 하나는 양도받아서 그것만 오면 최애 풀셋 끝. 진짜 예쁘다.
제 친척이 일본에 계셔서 포카를 몇 개 부탁한 게 온 것 같아요. 아, 짠. 무모샵. 너무 옛날 건데 이거? 무모샵 스티커 무모샵 도영이랑 이번 유니버스 무모샵 도영이에요. 원래 살 생각이 없다가 그냥 싸게 올라온 게 있길래 샀어요. 그리고 이건 아마 아, 이거는 제 친구 거. 응. 너무 옛날 거. <laughs> 정우 무모샵이랑 태일이 무모샵. 음, 귀엽다.
끝! 응. 짠! 사실 이건 이미 있거든요? 이미 교환을 했는데 그냥 너무 귀여워서 두 개 갖고 싶어서 교환을 했습니다. 끝! 아, 그니까 뭘 그렇게 극악무도하게 해? 하여튼 난 빠르게 빠르게 바로바로 깔게. 뭐, 응. 이, 근데 사실 난 기대도 안 해. 안 나올 것 같아. 어, 잠깐만. 아, 포춘. 아, 포춘은 뭔 두 개씩이나 줘. 진짜? 마크. 마크 컴포. 마크 컴포. 응. 마크 컴포. 포춘은. 어, 나 또 컴포인 것 같은데? 재현이 컴포? 응. 아, 근데 셀프 안 나오네. 세 번째 나왔다고? 어, 세 번째 맞아. 태일이. 그럼 우리 이제 도영이, 정우, 잔이만 나오면 돼? 응, 될 것 같아. 어! 태용이! 근데 우리 태용이 중복이지? 응, 태용이 두 개야. 태용이 컴포. 해찬이, 해찬이 컴포. 잔이. 도영이는 안 나오네. 아, 무서워. 태일이, 찬이, 마크, 같은 건가? 응, 다른 거. 재현이, 바로 저? 바로 저 같은 거고. 아, 도영이 왜 안 나왔지? 태용이, 어, 해찬이 다른 거다. 찬이, 찬이, 유타, 도영이 거, 태용. 아, 스크래치도 도영이 하나. 그래. 키링을 먼저. 아, 귀여워! 어, 귀여워. 이렇게 이렇게 꼽는 거겠죠?
아, 나중에. 요거가 아이디 카드 데코 세트. 아, 뭐, 이건 왜, 뭐야? 스티커? 요런 스티커. 스티커랑, 아, 이거 한 장이야? 이런, 네. 음. 이런 홀로그램 스티커랑 요거. 컴포랑 아이디 카드. 잘 나왔다. 예뻐. 여기 도영이 글씨체. 스무스 택배가 하나 왔어요. 재현이 네오시티 엠디인데 제가 이걸 되게 고민했거든요? 왜 고민했지? 오, 헐 예쁘다. 없어. 아, 랑 이거. 티켓. 티켓이 이렇게 있고, 포카. 이게 에이알 티켓 포카고요. 예쁜데? 그리고 키링. 키링도 샀어요. 이렇게 두 개. 음. 뭔가 이상하더라. 이 귀돌이가 이상하지 않나요? 짜포카 같아. 요게 재현이랑 도영이 키링 포카고 에이알은 여기 안에 <laughs> 안 꺼내놨네. 아궁빵, 아궁빵 포카. 으, 요거. 짠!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모아보면 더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여기에 재현이랑 도영이 이제 에이알 티켓 포카. 예쁘다. 아, 도영이 엽서가 진짜 예뻐요. 진짜 진짜 예쁘지 않나요? 뒤에 글씨도 완전 동글동글해서 글씨도 너무 예뻐. 아무튼 끝!